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스파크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스파크 첫 번째 시간으로 스파크의 개념 그리고 주요 기능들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스파크는 범용적 목적의 분산 고성능 clustering 플랫폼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참 어려운 말이죠. 한마디로 분산 처리를 좀 더 빠르게 수행할 수 있는 분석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스파크는 하둡 기반에 동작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어서요. 하둡 분산 파일 시스템 내용을 쉽게 분산 처리해 줄 수 있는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하둡의 주요 기능은 하둡 자체에 포함되어 있던 MapReduce, 그 다음에 아파치 스톰이 가지고 있던 스트리밍 데이터 handling, 그 다음에 아파치 하이브에서 Hive Query Language라는 게 있었는데요. 이게 SQL하고 아주 비슷합니다. 그래서 SQL 기반의 데이터 query 기능, 그 다음에 아파치 마훗이 가지고 있는 머신러닝 라이브러리의 기능, 이것은 파이썬을 이용하면은 Mahout 대신에 머신러닝 라이브러리를 쓸 수 있는 거거든요. 요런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이 스파크는 구현은 스칼라라는 언어로 구현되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자바나 파이썬, R 등의 다양한 언어를 지원하기 위한 개발 도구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스파크를 기반으로 SQL로 데이터를 분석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파이썬 이용해서 머신러닝으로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팔방미인이죠. 데이터 분석 도구로 많이 알려졌던 것이 뭐 Pig, 그 다음에 Hive, 그 다음에 임팔라. 임팔라는 클라우데라라는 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분석 도구고요. Pig나 Hive는 오픈 소스죠. 근데 이런 것들, 그리고 하둡 자체가 가지고 있던 MapReduce, 그 다음에 머신러닝 라이브러리, 이것들을 전부 다 누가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네, 스파크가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도구를 설치할 필요 없이 스파크 하나면은 거의 모든 것들이 해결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지금은 고성능 clustering 플랫폼, 예를 들면 하둡 분산 파일 시스템 등에서 대용량 데이터를 병렬 처리하기 위한 도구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스파크에는 드라이버와 worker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스파크에서 어플리케이션에서 사용할 수 있는 최상위 객체가 제일 위에 있는 여기 화면에 Spark context라는 게 있습니다. 이 Spark context는 나중에 파이썬에서 sc라는 변수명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이 Spark context 아래 cluster manager와 local thread라는 게 있고 또 cluster manager 아래는 worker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근데 이 worker는 뭐냐면은 왼쪽에 이 worker 노드를 좀 더 자세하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worker에는 executor라는 실행 엔진이 있고요. 이 실행 엔진이 여러 개의 task들을 처리해 줍니다. 그런데 잘 보시면 그림에 캐시 부분이 있죠. 이 executor가 즉 worker 노드에서 데이터를 분석하면서 읽어들였던 데이터를, 즉 분석할 대상 데이터를 캐시에 놓을 수 있다는 거죠. 캐시를 하면 다음에 그 데이터를 다시 분석을 할 때 매번 파일로부터 불러 들어오지 않아도 되니까 훨씬 빠르게 처리할 수 있다는 거고요. 이 worker는 어디 어디에 있는 파일을 불러올 수 있냐면요. 아마존 S3 storage에 있는 거, 그 다음 하둡 분산 파일 시스템 또는 그 외 리눅스 파일 시스템 등에서 데이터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단순히 스파크를 공부할 목적이라면 하둡은 없어도 돼요. 근데 하둡 데이터를 처리할 거라면은 스파크는 거의 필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왼쪽에 텍스트를 보시면은 <clears throat> 여기 두 번째 항목에 worker 프로그램은 클러스터 노드들 내에서 동작하거나, 이 클러스터 노드는 하둡의 노드들이죠. 하둡 분산 파일 시스템의 여러 노드에서 동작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local에서도, 즉 리눅스만 설치했고 그 리눅스 기반으로도 동작을 시키게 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항목이 RDD라는 말 있죠. RDD들은 worker들 사이에 분산돼서 처리된다는 건데 RDD는 이거는 이 스파크에서 데이터를 불러오고 처리하기 위한 객체입니다. 그러니까 스파크의 객체라고 보시면 되죠. 파이썬의 객체가 아니고 스파크의 객체고요. Resilient Distributed Data Set의 약자에서요. 요거는 뒤에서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겠는데 아주 중요한 스파크의 객체로 인식이 됩니다. 스파크를 통해서, Spark context를 통해서 하둡 파일을 불러 들어오면은 그 불러 들어온 객체가 RDD 객체가 되고요. 이 RDD 객체를 transformation 그리고 액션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원하는 결과를 얻어오는 것이죠.
스파크와 MapReduce의 차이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둡의 MapReduce는 오직 디스크로부터만 파일을 불러들입니다. 그러니까 비슷한 종류의 데이터더라도 job이 다르면 매번 새로 불러들여야 된다는 거고요. 스파크는 디스크로부터 불러 들어올 수 있지만은 in-memory로도 처리할 수 있습니다. 한번 불러들인 데이터를 메모리에 두고 그 메모리에 있는 것을 불러오니까 같은 데이터를 가지고 약간 다른 분석을 수행할 경우에 훨씬 빠르게 수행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하둡의 MapReduce는 map은 key-value 쌍을 출력하고 reduce는 그 map이 출력한 데이터를 shuffle 서비스를 통해서 받으면은 최종 집계를 하는데요. MapReduce는 map과 reduce 동작만 하지만은 스파크는 이 join, 그 다음에 샘플링 등도 수행을 한다는 것이죠. 특히 join을 수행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둡은 batch 처리만 가능하지만은 스파크는 대화식 그리고 스트리밍 데이터 처리도 가능하다는 거죠. 뭐냐면은 하둡은 자바 기반이에요. 하둡은 자바 기반이기 때문에 아래도 나왔죠. 당연히 컴파일하고 실행을 시켜야 되고 코드 하나가 바뀌면 다시 실행시켜야 되는데요. 이거는 여기 보시면은 파이썬, 그 다음에 R 등을 사용할 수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인터프리터 언어여서 한 줄 한 줄 데이터를 불러들이면서 다른 작업을 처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간에 MapReduce에 비해 스파크는 훨씬 더 기능이 높다, 좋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머신러닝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스파크와 하둡 MapReduce를 비교를 한 거예요. 사실 하둡 MapReduce하고 스파크를 비교하기에는 너무 차이가 크죠. 하둡의 MapReduce는 순순히 자바를 기반으로 동작하고 스파크는 여러 가지 언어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사용성 면에서도 스파크가 더 뛰어나지만요. 이거는 속도 면에서도 스파크가 더 뛰어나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K-means clustering의 경우에 뭐 하둡 MapReduce와 스파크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죠. 그 다음에 logistic regression의 경우에도 속도 차이가 많이 나고요. 이거는 이제 in-memory로 동작했을 때 이런 속도를 낼 수 있다는 거죠. 뭐 이거는 하둡의 MapReduce, 그 다음에 스파크 레코드들의 데이터 사이즈를 가지고 뭐 벤치마크한 결과인데, 사실 이 벤치마크는 이 Databricks라는 데에서 지금 만들었기 때문에 약간 뭐 하둡의 편을, 아니 스파크의 편을 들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데이터브릭스는 스파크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는 회사고요. 이 데이터브릭스라는 데서 데이터브릭스 플랫폼 기반으로 스파크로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굉장히 많은 양의 데이터를 처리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빠르게 처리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스파크에는 아주 중요한 객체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Spark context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스파크 프로그램들은 맨 처음 Spark context 객체를 만드는데 이거는 보통 경우에는 우리가 직접 Spark context 객체를 만드는 게 아니고 SC란 이름의 변수를 사용할 수 있도록 내장된 객체가 있다는 거예요. 특히 PySpark 그리고 Databricks Cloud도 스파크 기반으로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해 준다고 했죠. 이런 데에서는 SC라는 변수를 자동으로 만들기 때문에 이걸 직접 쓸 수 있고요. 만약에 IPython 그리고 프로그램들은 생성자를 이용해서 Spark context를 별도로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런데 분석을 할 때 여러분 PySpark 이용하면 되니까 PySpark에서는 SC라는 변수를 자동으로 제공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따로 만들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Spark context만큼 중요한 객체가 RDD라는 겁니다. 이 RDD 객체를 Spark context를 통해서 생성을 하게 되는 것이죠. RDD는 Resilient Distributed Data Set의 약자고요. 이거는 외부로부터 데이터를 불러들이거나 아니면은 코드에서 생성된 데이터를 RDD로 저장함으로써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분산 데이터 세트에 대한 작업 측면에서 이제 프로그램을 작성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냐면은 분산 데이터를 불러오잖아요. 그럼 그 자체가 뭐냐면 RDD란 거죠. 클러스터를 통해서 분산된 객체의 분할된 컬렉션으로 메모리 또는 디스크에 저장한다는 건데요. 그러니까 하둡 분산 파일 시스템에서 불러 들어온 데이터를 RDD 객체로 만들고요. 이 RDD 객체를 in-memory에 저장해서 처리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디스크에 저장해서 처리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RDD 자체가 어떤 결과를 보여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하둡이나 아니면은 빅데이터 병렬 처리 시스템에서 데이터를 불러들였다면 그게 RDD가 되는데 실제 RDD로부터 결과를 얻으려면은 액션이라는 작업이 필요하고요. 그 액션 전에 변환이라는 작업이 필요한다는 거죠. 이 변환은 이 아래 보시면 transformation에 해당되고요. 그 다음에 액션은 액션에 해당되죠. 그러니까 RDD 데이터를 불러와서 처리를 하려면은 transformation 그리고 액션 등의 작업이 필요한데 transformation의 작업은 크게 map 그 다음에 필터, 그 다음에 join 등이 있어요. 그 map은 내가 원하는 key value로 뽑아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필터는 내가 원하는 행을 뽑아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join은 두 개 이상의 RDD 객체로부터 데이터를 뽑아낼 때 쓰는 거고요. 근데 이걸 가지고 실제 우리가 최종 집계되거나 어떤 출력된 결과를 얻고 싶으면 액션이라는 걸 사용해야 되는데요. 액션의 대표적인 것으로 카운트, 개수를 세는 거죠. 그 다음에 수집, 그리고 저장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Spark context로부터 RDD 객체를 만들었다면은 이 RDD 객체를 transformation, 그 다음에 액션을 통해서 원하는 결과를 빼낸다는 것이죠. Transformation에서 가장 많이 쓰는 두 개의 method라고 하면요. 필터 그리고 map이 있습니다. 필터는 특정 데이터만 뽑아내는 거죠. 내가 원하는 주로 행을 추출할 때 사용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map 함수는 내가 원하는 key value를 추출할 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한마디로 열들을 추출할 때 map을 사용합니다. 실제 transformation 결과는 우리가 원하는 행이나 원하는 열이 아니고 transformation의 결과는 다시 RDD예요. 이 그 RDD를 통해서 다시 한번 무언가를 계산해서 결과를 얻어내는 것이죠. 보통 여기 이 액션은 집계 작업들이 주가 되는 거고요. 뭐 카운트 같은 operation들이 대표적인 거에 해당됩니다. RDD를 다시 한번 설명하고 있는데요. RDD는 보시면은 immutable 하다고 있어요. Immutable. 불변이란 뜻이죠. 이 RDD는 두 번째 텍스트 보면 손실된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재계산하기 위해서 혈통 정보를 추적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떤 거냐면요. 하둡 분산 파일 시스템에 이게 하둡이라고 가정해요. 하둡의 데이터를 스파크를 통해서, 정확하게 Spark context를 통해서 이거를 불러드립니다. 이거를 읽어드리면은 이 결과가 뭐냐면은 RDD입니다. RDD고 이 RDD를 가지고 다시 뭔가 어떤 뭐 transformation 작업을 거치면 그게 또 새로운 RDD예요. 새로운 RDD고 이 RDD가 실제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있진 않아요. 정확하게는 데이터를 실행시켜서 뭔가 얻으려면은 액션이라는 과정을 통해야 그 결과를 얻을 수 있고요. 이 RDD는 내가 어떤 작업을 하는 과정, 일련의 과정들을 쭉 만들어 놓는 용도로 쓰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RDD를 통해서 우리는 이제 뭔가를 얻어내가는 거죠. 근데 RDD를 만드는 방법이 기존의 파이썬의 뭐 리스트나 set 등을 병렬 처리해서 RDD로 만든다든가 아니면 기존 RDD를 transformation 과정을 거쳐서 RDD로 만든다든가. Transformation의 대표적인 게 아까 필터, 그 다음에 map이 있다고 했잖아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새로운 RDD를 만든다든가 아니면 하둡 분산 파일 시스템이나 기타 storage 시스템의 파일을 불러들여서 RDD를 만든다는 것이죠. 근데 이게 어떻게 병렬 처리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메모리상에 저장이 되는지까지는 다 추상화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그 내용까지 알 필요는 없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하둡에 분산 처리된 데이터를 빠르게 병렬 처리할 수 있는 도구로 스파크가 있고 이 스파크의 Spark context로 통해서 만들 수 있는 것이 RDD 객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Spark context로부터 RDD를 만들고 RDD를 transformation 그 다음에 액션을 통해서 어떤 결과를 얻는 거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시면 됩니다. Transformation의 결과도 RDD라는 거 알아두셔야 돼요. RDD 작업 흐름을 여기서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 뭐 RDD는 리스트 등 데이터 소스로부터 만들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또는 HDFS로부터 Spark context로 통해서 읽어서 RDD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RDD를 가지고 transformation을 적용하죠. Transformation, map, 그다음에 필터 등이 있죠. 이 결과는 새로운 RDD가 되는 거죠. 화면에 보면은 예를 들어서 리스트를 병렬 처리하기 위해서 RDD 객체로 만들었어요. 이거를 필터 처리하면은 필터 처리된 새로운 RDD가 만들어지죠. 이거를 다시 map 처리하면은 map된 RDD가 만들어지고요. 여기에 이제 collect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뭐냐면 액션입니다. 액션 중에 하나죠. 액션을 취하면 그에 대한 결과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transformation 뒤에 collect, count 등 RDD 액션을 적용하는 거라는 거죠.